오늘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희성입니다. 저희가 그 김민재 강사님의 특강 네 시간짜리 강의를 두 시간으로 요약하는 거라서 굉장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할 거고요. 먼저 오늘 특강을 위해서 협찬해주신 라보노헤어 이 호점의 가위손 디자이너 미니씨가 무료 커트 세 명을, 무료 커트 세 명을 협찬해주기로 하셨습니다. 그 제가 형평성에 맞게 일단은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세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자, 손 오른손 위로 올리시고요. 저랑 같은 거 내시거나 지신 분들은 양심껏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주먹 빼고 다 내려주시고요. 주먹 빼고, 주먹 빼고 다 내려주세요. 저랑 같은 거 내신 분들도 안 됩니다. 이기신 분들만 하면 됩니다.
주먹을 빼야 돼?
아니, 아니. 가위 빼고, 가위. 아니, 주먹 빼고.
왜 주먹을 빼?
주먹 빼고 손을 내리시라고요.
이겼는데.
그러니까 어르신은 손 올리세요. 그리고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 빼고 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세 명 남으셨네요. 그 무료 에, 쿠폰은 저희가 끝나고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끝나고 강의 끝나고 오시기 바라고요. 네, 어, 라보노 헤어 이 호점은 신논현역 쪽에 있습니다. 네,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 여기서 가장 멀리서 오신 분 계신가요? 지방에서 오신 분? 어디서 오셨어요?
토론토에 있었어요.
토론토에서 오셨어요. 사실 이게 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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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이렇게 막 따져가면서 가장 멀리 오신 분한테 드릴 건데, 어, 어르신께는 천연 아로마 그 에센셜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그러면 가장 가까운 데서 오신 분 계신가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역삼동에서 왔습니다.
역삼동? 어디서 오셨죠?
아, 송파 장난.
아, 역삼동.
역삼동이면 송파 근처예요.
아, 역삼동에서도 오시느라 피곤하셨을 텐데 지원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단장이야.
오늘 강의 들으시, 들으시러 오신 이유 있으신가요? 공적인 목표, 왜 오셨는지 대답해 주신 분께도 요 세트 드리겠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죠. 돈 벌러 오신 거죠?
네.
돈 벌러 오신 대답 하나로 세트 드립니다.
어, 진짜 진짜 캐나다에 오셨네요.
전철 타고
네네.
네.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상대 엠씨요.
한 번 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누구 강의 들으러 오셨죠? 요것도 마지막으로 요 선물 세트 드리는 건데 선착순입니다.
김민재, 김민재, 김민재님.
빨리 말하시는 분께 드립니다. 손을 먼저 어르신께서 드셔서.
아, 몽이 소장님.
아, 맞습니다. <laughs> 어르신께도 요 천안 아로마 세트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특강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특강, 특강.